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남자라면, 그리고 군복을 입어본 사람이라면 누구나 가슴속에 품어본 꿈이 있을 겁니다. 바로 양어깨에 빛나는 별, 장군이 되는 꿈입니다. 하지만 그 별이라는 게 단순히 진급을 잘해서 줄을 잘 서서 다는 계급장이라면 그 무게가 얼마나 가볍겠습니까? 진짜 군인에게 별이란 국가가 위기에 처했을 때 가장 먼저 목숨을 걸어야 하는 자리이자 수만 명 부하들의 생명과 국가의 안위를 책임져야 하는 고독하고도 무거운 십자가일 것입니다. 우리는 지난 세월 동안 뉴스를 보며 참 많이도 답답해했습니다. 군인이 정치권 눈치를 보고 부당한 명령인 줄 알면서도 진급이 두려워 고개를 숙이는 모습들을 보며 과연 전쟁이 나면 저들이 우리를 지켜줄 수 있을까 하는 불신이 가슴 한구석에 자리 잡았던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세상이 아무리 혼탁해도 역사는 반드시 바른 길로 돌아갑니다. 사필귀정이라는 옛말은 결코 틀린 말이 아니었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전해드릴 이야기는 어둠 속에서도 끝까지 군인 정신을 지켜낸 진짜 군인들이 마침내 그에 합당한 명예를 되찾고 대한민국 국방의 핵심 지휘관으로 우뚝 서게 된 가슴 벅찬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왜 이들이 진급하고 이들이 주요 보직을 맡는 것이 우리 대한민국이 자랑하는 K방산, 그 강력한 무기체계를 완성하는 마지막 퍼즐인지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붉은 명찰의 투혼 해병대 이야기부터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기억합니다. 억울하게 순직한 해병대원의 죽음, 그 차가운 진실을 밝히기 위해 외로운 싸움을 시작했던 한 대령을 말입니다. 그는 평생을 해병대 정신 하나로 살아온 그야말로 뼛속까지 군인인 사람이었습니다. 안 되면 될 때까지, 그리고 정의와 의리. 그는 부하의 죽음 앞에 부끄럽지 않은 상관이 되고 싶었을 뿐입니다. 그래서 철저하게 수사했고 있는 그대로 보고했습니다. 하지만 그에게 돌아온 현실은 너무나도 가혹했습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걸려온 전화 한 통, 누구는 빼라, 혐의를 적지 마라는 윗선의 부당한 외압이 쓰나미처럼 밀려왔습니다. 보통의 군인이었다면, 아니 처자식을 먹여 살려야 하는 생계형 군인이었다면 거기서 무릎을 꿇었을지도 모릅니다. 네, 알겠습니다 하고 눈 딱 감았으면 편안한 보직을 보장받고 훗날을 도모하며 승승장구했을 수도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그는 단호하게 거부했습니다. 저는 해병대 정신을 실천했을 뿐입니다. 이 한마디를 남기고 그는 항명이라는 군인으로서는 사형 선고나 다름없는 무시무시한 죄목을 뒤집어썼습니다. 하루아침에 보직에서 해임되고 동료들이 보는 앞에서 구속영장이 청구되고 차가운 군사법원의 피고인석에 서야 했습니다. 그 긴 시간 동안 그가 느꼈을 외로움과 국가에 대한 배신감 그리고 두려움을 우리가 감히 짐작이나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어둠은 결코 빛을 이길 수 없었습니다. 사법부는 그의 손을 들어주었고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오늘 국가는 그에게 잃어버린 명예를 되돌려 주었습니다. 해병대 박정훈 대령, 아니 이제는 박정훈 장군입니다. 해병대 수사단장 출신이 별을 다는 것은 해병대 창설 이래 최초라고 합니다. 그가 이제 어디로 가는지 아십니까? 바로 국방부 조사본부의 수장입니다. 대한민국 군대 내에서 벌어지는 모든 사건과 사고를 수사하고 군의 기강과 정의를 바로 세우는 최고의 사정기관, 가장 공정해야 할 그 자리에 그 어떤 외압에도 굴하지 않고 오직 법과 양심을 지킨 인물이 앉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정의입니다. 이것이 바로 비정상이 정상으로 돌아가고 있다는, 대한민국이 건강해지고 있다는 가장 확실한 신호 아니겠습니까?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시간을 조금 더 거슬러 올라가 보겠습니다. 우리는 1979년 12월 12일의 악몽을 기억합니다. 서울의 밤은 반란군의 탱크 소리에 짓밟혔고 당시 국방의 심장부였던 육군본부와 국방부는 하나둘씩 뚫렸습니다. 한강 다리를 끊어서라도 막아라 외치며 저항했던 참군인들은 중과부적으로 쓰러졌고 그 자리를 차지한 것은 권력에 눈이 먼 정치 군인들이었습니다. 그때 우리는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지휘관이 멍청하거나 비겁하면 나라는 한순간에 넘어갈 수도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리고 수십 년이 지난 어느 날 밤 또다시 서울의 하늘에 팽팽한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비상계엄이 선포되었고 무장한 병력을 태운 헬기들이 민주주의의 심장부인 국회의사당으로 향했습니다. 국회를 장악하라는 명령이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역사는 비극으로 반복되지 않았습니다. 수도방위사령부 상황실. 국회로 진입하려는 헬기의 긴급 비행 승인 요청이 들어옵니다. 무정위 너머로는 다급한 혹은 위압적인 윗선의 목소리가 들렸을 겁니다. 지금 당장 승인을 내라. 이건 명령이다. 그때 전화기를 든 수방사 작전처장 김문상 대령의 눈빛은 조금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안 됩니다. 승인할 수 없습니다. 현재 상황에서는 비행을 허가할 수 없습니다. 한 번도 아니고 두 번도 아니고 무려 세 차례나 거부했습니다. 그가 버텨준 시간 42분. 그 피 말리는 42분 동안 헬기는 뜨지 못했고 그 결정적인 지연 시간 덕분에 국회는 계엄 해제 요구안을 통과시킬 골든타임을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김문상 대령, 그라고 왜 무섭지 않았겠습니까? 만약 이 계엄이 성공한다면 자신은 명령 불복종으로 군법회의에 회부되거나 처형될 수도 있다는 것을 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그는 자신의 목숨보다 헌법을 그리고 국민을 먼저 생각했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국회의원들을 끌어내라는 지시를 받고도 내 부하들을 범죄자로 만들 수 없다며 사람 없는 곳에 대기하라고 명령했던 일경비단장 조성현 대령, 시민을 향해 총을 겨눌 수 없다며 서강대교 진입을 막아선 지휘관들.
과거 12.12 때는 반란군에게 문을 열어준 문지기들이 득세했지만 이번에는 불의를 막아선 수호자들이 승리했습니다. 이들도 이번 인사에서 당당히 어깨에 별을 달았습니다. 반면 불법적인 명령에 동조하거나 기회를 엿보았던 이른바 계엄버스 탑승자들은 단 한 명도 진급하지 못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군인들에게 주는 가장 확실하고도 무거운 메시지 아니겠습니까? 권력에 줄 서지 마라. 오직 국민에게 충성하라. 그러면 국가는 반드시 너를 기억하고 예우할 것이다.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 저는 오늘 이 인사가 단순히 억울한 사람이 보상받아서 기분 좋다, 정의가 승리했다는 차원을 넘어 대한민국 안보의 질적 도약을 의미한다고 확신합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명실상부한 방산 강국입니다. 우리가 피땀 흘려 만든 무기들을 보십시오. K2 흑표 전차는 유럽의 광활한 평원을 누비며 세계 최고의 성능을 증명하고 있고, K1 자주포는 전 세계 자주포 시장의 절반 이상을 점유하며 표준이 되었습니다. 우리 기술로 만든 초음속 전투기 KF-21 보라매가 하늘을 가르고 지하 100m 벙커를 초토화시킬 수 있는 괴물 미사일 현무-5가 실전 배치를 앞두고 있습니다. 하드웨어? 네, 우리는 이미 세계 최강 수준입니다. 하지만 이 무서운 무기들을 누가 다루느냐는 전혀 다른 차원의 문제입니다. 아무리 천하를 벨 수 있는 명검이라 해도 그 칼자루를 쥔 사람이 망난이라면 그것은 사람을 잡는 흉기가 될 뿐입니다. 하지만 그 칼자루를 충신이 쥐면 그것은 나라를 구하고 백성을 살리는 보검이 됩니다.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자신의 영달을 위해 정치권을 기웃거리고 부당한 명령에도 맹목적으로 복종하는 정치군인의 손에 현무 미사일의 발사 버튼이 쥐어져 있다고 생각하면 눈꼴이 서늘하지 않습니까? 그 막강한 화력이 적이 아니라 우리 국민을 향하지 않으리란 보장이 어디 있습니까? 하지만 이제 우리는 비로소 안심할 수 있습니다. 두 발 뻗고 잘 수 있습니다. 박정훈 장군처럼, 김문상 장군처럼 목에 칼이 들어와도 아니오라고 말할 수 있는 대쪽 같은 군인들. 부당한 명령 앞에서는 바위처럼 움직이지 않지만 국가와 국민이 위기에 처하면 가장 먼저 뛰쳐나갈 진짜 군인들. 이런 분들이 지휘봉을 잡고 이런 분들이 K방산의 최첨단 무기체계를 통제한다고 생각하면 비로소 마음이 놓입니다. 아, 이 무기들은 오직 적을 부수고 우리 가족을 지키는 데에만 쓰이겠구나. 이 엄청난 화력은 오직 대한민국의 수호를 위해서만 사용되겠구나. 이 확신, 이 신뢰. 이것이야말로 수조 원짜리 무기를 도입하는 것보다 더 값지고 강력한 국방력 강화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며 저는 대한민국이 한 단계 더 큰 나라, 더 품격 있는 나라가 되었다고 확신합니다.
진정한 강대국은 미사일 개수나 병력 숫자로만 결정되는 게 아닙니다. 국가를 위해 헌신하고 자신의 양심을 지킨 군인을 끝까지 책임지고 예우하는 나라. 그런 시스템이 살아있는 나라가 진짜 강대국입니다. 이번 인사를 전방의 소대장들, 그리고 고된 훈련을 견디고 있는 우리 초급 간부들이 지켜봤을 겁니다. 그들이 무슨 생각을 하겠습니까? 아, 내가 비록 배경이 없고 줄이 없어도 군인으로서 할 일만 똑바로 하면 별을 달 수 있구나. 내가 양심을 지키고 군인 정신을 발휘하면 언젠가 국가는 나를 알아주는구나. 이런 희망과 믿음이 우리 군을 강철처럼 단단하게 만듭니다. 사필귀정, 모든 일은 반드시 바른 길로 돌아갑니다. 오늘 별을 단 그들의 어깨가 무겁기를 바랍니다. 그 별빛이 권력을 비추는 것이 아니라 어두운 밤 우리 국민을 지키는 등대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정의로운 군인들이 대우받는 세상, 그리고 그들이 지키는 빈틈없이 튼튼한 대한민국. 이런 나라에 살고 있다는 것이 오늘따라 유난히 자랑스럽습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의 안보와 국방을 이야기하는 코리아레전드 TV였습니다. 오늘의 이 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울림을 주었다면, 그리고 우리 참군인들을 응원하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십시오. 여러분의 응원이 강한 국방을 만듭니다. 감사합니다.